자, 뭐 마찬가지 C 하고 이제 ing. <clears throat> 자, 이거 하는 것을 거기서 큰 상처에서 그 <laughs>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를 볼 수 있었다. 그래서 그래요. 막 이제 그랬는데, 자, 다음 거 해봐.
그 왕은 씻어줬다.
어, 어,
그 bandaged
어, bandaged.
그 붕대를 감아줬다.
어, 어, 어,
그 상처에. 그리고 나서 그리고 그의 그 나는 옮겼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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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 남자를 오두막으로.
아주 좋아요.
네.
자, 이렇게 이제 붕대를 막 감았지? 그러면서 그 남자를 거기로 <clears throat> 옮겼대요. <clears throat> 오두막으로 했는데, 오케이. 자, 다음 거.
쌤.
어,
근데 왜 bandage라고 안 하고 왜 band-aid라고 해요?
뭐,
아니, 그 band 했다고 하면 banded.
자, bandage예요. 발음이 bandage.
그게요.
Band age가 아니고.
아니, 그게 밴드를 감다예요?
어.
그럼 band는 그냥 명사로밖에 안 쓰여요.
앵글 얘기 좀.
어?
네?
<laughs> Bandage 자체가 명사도 되고 동사도 되는 거야.
Band는요?
Band? Band는 이제 밴드.
밴드 아 아니
그게 밴드고 bandage는 그러니까 붕대랑 달라.
붕대랑 달라요.
응.
밴드는요?
그니까요.
뭐 대일밴드?
네, 그거는 명사로밖에 안 써요.
쌤, 대일밴드가 왜 대일밴드인지 알아요?
어.
왜요?
그 회사 이름이 대일이니까.
오! Fucking genius.
그 우리 손에 바르는 그 붙이는 밴드 있잖아.
네.
그거는 따로 그게 있어. 단어가.
아,
그냥 밴드라고 하지 않아. 근데 저 bandage는 영어로는 붕대예요, 붕대.
네.
어. 오케이? 알지? 어. <clears throat> 그게 뭐 adhesive 뭐 이렇게 나온 게 있어. 자, <clears throat> 그래요.
자, 예, 얘를 이렇게 했는데, 자, 그 다음 거. <clears throat> 볼게요.
그 남자가 눈을 감았다.
자, 해봐. 그 남자가 이제 눈을 감고, 그렇죠.
그리고 잠들었다.
Fell asleep.
Fell asleep.
자, 잠들었어요. 자, 그 다음.
그가 완전히 그 기진맥진했기 때문에 그 왕은 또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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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웠다.
누웠다 그리고 잠들었다.
어, 어.
잤다.
그지. 어, 자, 그러면 여기서 he 있잖아요. 여기서 he는 누구예요?
그 칼 맞은 사람이요.
왕이죠.
왜?
아니지, 또 왕이 아니지.
그럼 여기서 he는 누구야?
아,
왕이라고.
갈려온 남자.
그러네. 왕.
어?
갈려온 남자.
그 칼빵 맞은 사람?
아니요.
아니, 왕이라고요.
왕이요.
아, 이거 왕이에요, 왕.
아니야.
아니지.
왕이 잠들었다.
<laughs> 어, 왕이에요.
왜요?
어?
어?
그러니까 왕이 열나 기진맥진해서 그래서 왕이 누워서 잤다는 거야. 이 사람은 이미 뻗었잖아 지금.
그러네.
아, 그러네.
칼 맞은 사람.
어, 알겠어? 이거 이제 이거 헷갈릴 수 있겠지?
네.
여기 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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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밑줄 딱 쳐놓고 다른 거 하나 가리키는 대상이 다른 거 하나.
쌤은 헷갈리는 거죠?
나? 나?
아,
자, 왕이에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거를 분사 구문으로 할 수 있겠지.
아, 맞다.
자, 어떻게 합니까?
그,
이거 지우고, 이거 지우고,
이거 지우고 이거 지우고 being 하고 completely. Exhausted.
얘랑 그 다음에 얘가 지금 뭐예요?
형용사.
과거죠, 지금.
음,
네.
Lay가 과거야.
네. 네.
과거니까 같아. 그러니까 어떻게?
Being.
Being,
잉,
being, 그 다음에 completely 그대로 쓰고, 아, 이건 그냥 그대로 쓸게요.
Completely.
거기다 써놔 너희들. Completely, 그 다음에 exhausted.
아,
이렇게 being completely exhausted. 오케이? 자, 그런데 여기서 being 어떻게 할 수 있다? 생략할 수 있죠.
네.
이거 없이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 completely exhausted만 나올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뭐다? 얘는 분사 구문에서 뭐다? 분사 구문에서 뭐야?
수동태요.
수동형이잖아. 오케이? 그래서 얘는 분사 구문에서 수동이야, 수동. Be exhausted. 열나 피곤한. 오케이? <clears throat> 아무튼 exhausted ed 중요하고. 그래요. 열나 피곤해서 또한 이렇게 잠들었는데, 자, 여기 lay 있죠. 이거 중요해.
Lie, lay, lay.
자, 여기서 lay 우리가 정확하게 해야 되는 거. 자, 얘가 지금 과거라 그랬는데 그러면 얘는 원래 현재형이 뭐예요?
Lie.
Lie.
Lie죠. 그럼 여기서 너희가 우리 알아야 되는 게 얘는 lie의 과거죠. 그래서 lay 아니 lie, lay 그다음 뭐예요?
Lay.
Lain. 맞습니까? 자, 여기서 lie, lay, lay는 뭐다?
눕다.
눕다 또는 뭐가 있다 이런 거지. 그래서 눕다, 있다 얘는 한마디로 뭐다? 자동사다. 자, 그런데 얘랑 반대되는 거 싸우는 게 뭐다? Lay죠.
레이 레이.
자, lay는 어떻게 돼요? Laid, laid, lay, laid, laid 맞죠?
놓다.
얘는 놓다죠.
타동사.
얘는 타동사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거짓말 하다 나오는 게 lie, lied, lied.
Lied, lied.
얘는 거짓말.
자동사.
뭐, 그쵸. 그래서 우리가 너희들이 학교 시험에 이거는 많이 나온다. 자, 여기 lay 자리에 뭐 쓰면 안 돼? Laid 쓰면은 안 된다는 거야, 지금.
Lied는요?
<laughs> 당연히 lied도 안 되죠. 안 되고 안 돼요. 오케이? 그래서 누웠다니까 lie의 과거인 lay예요. <clears throat> 오케이? 자, 이랬대요.
아, 아.
자, 됐습니까?
네.
자, 이거 지워도 되죠? 자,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자, 그 다음 거 해봐.
어, 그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어,
그 남자가 바라보고 있었다 그를.
어, 어, 그래요. <coughs> 그 남자는 was staring at him.
취하고 있었다 그를.
Staring
어.
네.
여기서 여기 나오는 he 누구지?
그 왕자 왕이요.
아니, 아니, 아니.
왕이 일어났을 때,
아, 네. 그러네. 아, 아닌가?
왕이 일어났을 때 그 칼빵 맞은 애가 왕을 보고 있었다.
네. 남자애가 아, 그러네.
맞습니까?
음.
그럼 여기 he는 왕이야. 왕이 딱 일어났는데 왕이 일어났을 때 그 새끼가 쳐다보고 있던 거야.
개무섭다.
<laughs> 네, 칼빵 맞은 애고 그 다음에 얘는 왕. 그 걔야 칼빵. 그치?
네.
칼빵. 아,
왕.
그래. 그래요. 여기서 이제 stare at 나오죠. Stare at.
Staring.
이제 꼬라보는 거죠.
뭐라고요?
<laughs> 졸라 좋아한다. <laughs> 이 새끼 졸라 막 약간 좀 거칠은 거 졸라 좋아해 이 새끼. <laughs> 어? 지 마음에 있는 그런 걸 막 터트려주는 그런 거. 이 새끼 한마 씨. 어? 그래 막 그러고 stare 하고 있었는데, 자, 그 다음에 용서해 주세요.
그가 간청했다.
그 칼빵 개가 간청했다. 자, beg 할 때 그죠? G 하나 더 써야죠. 다음 뭐 봅니까? <coughs> 자, 갑자기 용서해달래, 그지?
네.
네?
자, 그 다음 뭡니까?
나는 너를 알지 못해.
나는 널 모르네.
나 니 모르는데?
너, 너?
너 이제 뭘 용서를 그러잖아. 왕이 이제 대답했다. 숨 쉬어, 이 새끼야. No, I have no reason to. 자, right to가 뭐죠?
이유가 없어. 뭐뭐 할.
이거죠? 이유.
형용사, 형용사.
형용사죠, 용법. 내가 너를 모르는데 내가 뭐 용서할 이유가 없지.
맞아.
<clears throat> 자, 왕이 얘기했죠.
자, 그래요. 자, 다음 거.
너는 나를 알지 못할지도
어,
날 모를 거야.
모르지만
어.
그러나 나는 너를 알아.
그러나 나는 너를 안다.
<laughs> 너라고 하기엔 좀 그러지 않냐?
아, 당신을 알아요.
그렇지. 왕이야, 왕하고 얘기하면 되지.
근데 왕인지 모르잖아요. 아, 그러네.
왕인지 모를 수가 없지, 이 새끼야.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아네.
이 새끼 칼빵 맞은 새끼는 왕을 알잖아.
그러네.
맞지? 어.
네.
어, 그쵸. 왕, 여기서 이 왕이지. you는 왕이고, 그 다음에 칼빵. 그 다음에 근데 나는 당신 알아요. 이제 답을 했는데, 자, 이제 내용이 나오죠. 자, 해봐.
그 저번 전쟁 동안에
그리고 마지막 동안에
마지막 전쟁 동안에, 어,
너는
너는
어,
나의 동생과
죽였다.
나 동생을 죽였고, 어,
죽였고 그 빼앗아 갔습니다.
그리고
나의 그
어,
재산을 property
재산을
property.
property.
Property가 재산이죠.
재산.
네.
재산이란 뜻도 있고, 특성 이런 뜻도 있고. 네. 자, property야. 어, 그래. 그러면 이제 진짜 이제 복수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겠지. 그죠? Property. <clears throat> 자, 다음 거. 해봐.
내가 알았을 때 너가 당신이 그 은자를 찾으러 떠난다는 것을 내가 알았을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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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는 결정했습니다.
음, 어.
당신을 죽이기로. 어 돌아오는 길에.
그렇지. 네가 돌아오는 길에 내가 너를 죽이려고 결심했다는 거지.
네.
그죠? <clears throat> 내 복수를 하기 위해서. 그죠? 자, <clears throat> 여기서 내가 알았을 때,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죠. 자, 여기서 had gone 나왔죠.
힘들다.
had,
과거 완료입니다.
had pp 나왔죠.
네.
Had pp. 자, 왜 had pp 썼다?
그, 별, 그, 네.
끄크스, 1 끄크스.
네.
Had pp가 뭐야?
과거 분사.
<laughs> 바리깡 준비한다. 바리깡. <laughs> 야, 이 새끼야. 과거 분사 pp. 이 새끼가 과거 분사고 had pp는 과거 완료. 적어. 자, 과거 완료고 다른 말로 하면 뭐다?
대과거.
대과거죠.
자, 대과거 왜 썼다?
그 decided 결정한 거보다 더 한 시간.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있지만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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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나
내가 알았다는 것과 당신이 이거를 보러 갔다라는 것.
이미 갔으니까
음,
그렇지. 먼저 간 거지. 그 다음에 그걸 아는 거잖아. 맞아요?
네.
어. 일구가 꼭스.
네.
너 대과거가 뭔지 알아?
과거보다 더 긴.
큰 거야.
맞아. 이거 <clears throat> 오케이. 과거보다 먼저 일어난 거야. 알았어? 그러니까 왜 이걸 썼는지 이해를 해야 돼. 그지? 그러면 얘가 뭐보다 얘랑 비교했을 때 이 과거보다 먼저 일어난, 그러니까 얘가 먼저 일어났고 그 다음에 얘가 일어났기 때문에 이렇게 쓴 거야. 알지? 어. 당신이 이걸 보러 갔다, 먼저 갔는데 그 다음에 그 사실을 안 거니까. 그치? 자, 했을 때 나는 이렇게 했습니다. 아, decide to 했어요. 자, 죽이기로 결정을 했다는 거죠. <clears throat> 야, 이거 있잖아.
오빠 깜짝아.
이거 분사 구문으로 바꿀 수 있겠지.
그러네.
자, 어떻게 합니까?
어,
지우고
지우고 지우고
지우고, I knowing.
같으니까 지우고 그 다음에 과거니까 knowing 해야죠. 아, 그래서 이거 knowing 할 수 있죠. 오케이.
Knowing.
셋
So knowing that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자, 죽이기로 했는데, 자, 다음 거 볼게요.
그러나
However,
아, 그런데,
나는
자, come across 숙어죠.
마주쳤다.
우연히 마주치다.
아하.
아, 우연히 마주치다. 아, come across. 근데 come across가 이해하다 그런 뜻도 있어요. 이해하다.
예.
아, 근데 이제 우연히 자, 뭐야? 그러나 나는 당신의
어떤
당신의 바지가랑이가 경험을 눈이 마주쳤어요.
그 경호원들을 우연히 마주쳤어요. 그리고
어,
컴마 후죠.
걸
그리고
그리고 그들이
그들이요.
그들 아니야?
맞아요.
경험 아 그러네요.
경호원들이잖아.
네.
그리고 그들은
깨달았다.
나를 깨달은 거야?
아니, 나를
나를 알아차렸고
알아차렸고, 그리고
나에게
나에게
상처를 입혔어요.
상처를 약간 나를 마주쳤다.
부상을 입혔다는 거지. 그죠? 나를 딱 보고 저 새끼 왕, 살해하려고 하는 그 새끼다. 이렇게.
<coughs> 자, 컴마 후 계속적 용법. 그다음에 wounded, wound.
음,
자, 뭐 이랬어요. 그지? 자, 그러나 이런 거. 자, 이렇게 가고. 자, 다음 거.
비록 내가 탈출했을지라도
것이라도
나는
비록 내가 탈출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죽었을 것이다.
죽었을 것이었다. 만약 너가 내 생명을 구해주지 않았다면.
만약 너가 어,
나는 죽었을 겁니다. 라는 거지. 내가 도망쳤음에도 불구하고, 그지? 자, 여기 중요한 거 나왔죠, 지금. 자, 요거 외워.
외워.
이거 외워. 외우기 체크해. 이거 외우기. 뭐 이거는 딱 그거죠. 뭡니까 이거? 가정법 과거 완료지 이거?
어,
이게 핵심 문법이야.
네.
가정법 과거 완료.
아,
맞지? 자, 여기서 끊고, 여기 forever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 할게요. 자, 가정법 과거 완료죠.
네.
여기 if절이, 그죠? If절이 앞으로 갈 수도 있잖아, 그지? 앞으로 갈 수도 있고 뒤로 갈 수도 있는 거야. 근데 얘는 지금 뒤로 나온 것 뿐이야. 그래서 저거 if 나오고 그 다음에 had pp가 나왔죠, 지금.
아,
맞죠? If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주어 나오고 had pp 나왔잖아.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오케이? 그 얘기했지. 그 다음에 이게 뭐다? 주절이죠? 주절은 반드시 뭐다? 조동사의 과거 쓰고 그 다음에 뭐 쓴다? Have pp. 그쵸? 가정 과거 완료. 여기서 모양이 조금이라도 바뀌면 틀리는 거야.
네.
그러니까 조동사 과거 하고 나서 여기에 동사 원형 쓰면 안 돼. 여기에 그냥 I would die 그러면 안 돼. Die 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if you saved 하면 안 돼. 여기에 die 하면 안 되고 would die 하면 안 되고 saved 하면 되는 거야. Had pp 반드시 써줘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다 했지. 지운다 이거. 그러면 너희들 잘 봐.
가정법 얘를 직설법으로 바꿔봐. 자, 가정법 과거 완료는 직설법 뭐다?
아, 현재.
현재.
누가 현재래? 씨.
과거.
과거.
미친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이것들이 지금 정신 안 차려? 가정법 과거 완료는 직설법 과거잖아. 이씨.
아니, 그럼 가정법 과거는 직설법 현재.
당연한 거 아니야?
네. 그럼 가정법 현재는 직설법 미래.
아, 이거.
가정법 현재는 조건절이라고 이 새끼야. 씨.
네.
내가 너한테 그 유튜브 그 보내줬잖아, 영상. 이 새끼야. 안 봤지?
아니, 저 봤어요.
근데 네가 보내줘.
쌤 저도 보내주세요. 네.
안 볼 건데.
<laughs>
이거나 봐. 자, 그러면 이거 직설법으로 바꿔. 어떻게 바꿔?
그,
그 문제.
너, you,
그거 같은데.
어떻게 하는 거야?
내가.
봐봐. 나는 죽었을 거야, 만약에 네가 나를 살리지 않았다면. 그럼 이거를 반대로 쓰는 거지.
네.
네.
you,
그러니까 봐. 얘가 일단은 그 뭐냐, 긍정이죠. 긍정이면 부정으로 바꿔야지. 맞지? 그 다음에 이게 반대로 부정이면 긍정으로 나오죠. 긍정으로 나오고, 그지? 그러면 원래 어떻게 하죠?
you, I as.
봐봐. 그러면 좀 헷갈릴 것 같으면 if부터 먼저 바꿔볼게. 만약에 네가 나를 구하지 않았더라면, 그럼 반대야. 뭐야?
너가,
과거에 너가 나를 구했기 때문에, 구했기 때문에 나는 죽지 않았어 가 되겠지.
네, as, 네,
오케이. 그래서 그걸 바꿔 쓰면 적어봐. 여기다가 쓸게요. As 때문에 <clears throat> as you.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요?
Saved.
그렇지. 이거는 직설법 과거랬지. 과거. 가정 과거 완료는 그러니까 과거로 써야 돼요. As you saved죠. As you saved my life.
네,
자, 이렇게. 이렇게 때문에 그 다음에 나는 죽지 않았다.
I,
여기서는 I
Die.
아?
Didn't die. I didn't have die.
에?
아니에요?
그냥 과거라니까?
아, 맞다.
I didn't die. 이렇게 해야지.
아,
오케이? 어. 자, I didn't die. 죽지 않았어요. 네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오케이? 됐죠? 그래서 가정 과거 완료를 이제 직설법으로 바꾸는 거. 너희 학교 선생님이 이제 프린트로 해서 이제 만약 이제 그 주면은 그거를 딱 이제 외워서 쓸 수 있어야 돼요. 그치? 아무튼 요거 있는 그대로 알겠지? If you hadn't saved. 자, 죽었을 겁니다. 하지 않았으면. 자, 그다음
나의 아들은
이제 나의 아들들과 나는
내 나의 아들과 나는.
나는 성기스.
당신을 영원히 섬기겠습니다. 섬길게요. Serve you forever. 그래요. 그래서 내 목숨을 살려줬기 때문에 평생 이렇게 충성하겠습니다. 그런 거죠. 오케이. 자, 그러면 잠깐 쉬었다가 할게요. 잠깐 쉬었다가. 오케이. 차라라.
뚜뚜뚜뚜. 제
음.